네, 안녕하세요. 최윤TV 최윤입니다. 네. 아, 구독! 구독! <laughs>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오늘은 제가 상황극을 할 때 집을 만들 거예요. 건축할 건데, 네. 이런 식으로 건축할 거예요. 어제 동영상을 올린 건데, 그거 말고, 오늘은 건축을 할 거예요. 일단은 이거 블럭은 아마도 저는 이런 걸로 하는 게 좋겠죠? 제 연구소를 만들 게 아니라 제 집도 만들고 연구소도 따로 만들어 볼 거라서. 네. 일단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빨리 대충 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부터 지어야죠. 오늘은 편집을 안 할 거예요. 생방송에서. 제가 맨날 하는 게 생방송이죠. 네, 그래도. 아니다. 이걸로 하자. 이렇게 하고, 일단 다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럭을. 네, 거의 다 없앴고요. 오늘은 좀 집을 지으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이런 걸 좀 하도록 했습니다. 다시 한번. 네, 다 했습니다. 일단 이쪽을 네. 놓고 시작할 거예요, 다시. 네. 일단은 이 정도 하고 비가 오네요. 미스터 레인보우. 저희 형이 많이 하던 노래예요. 일단 맑은 옷 설정하고. 됐네, 이제. 이제 됐네. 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일단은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열두고 하고 다시 할 때 닫고.
제가 근데 마크로 만들 줄 아는 게 별로 없어요. 내일은 제가 외국 영상을 보고 따라 하려고 그래서.
누나.
네? 네, 그럴 거예요. 잠깐만요. 네, 일단 사이즈는 이렇게 정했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정했고, 일단 사이즈는 정했고, 이건 부시지 말아야겠다. 이제 이것만 하는 거 나왔거든요. 이것도 대충 하고 다시 불러오게 하겠습니다. 4분 파일. 네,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냥 2층으로 하는 것도 나을 것 같아요. Mr. Labor, Mr. Labor, 한 칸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아닌가? 아니라고요? 두 칸 더 하라고? 좀 쉽고 댓글 미리 보기 좀 하려고. 그냥 의견들 다 낼 만한 거 제가 다 말하는 거죠. 네, 액, 으이씨, 아이고. 네, 이거 다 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다 메꿨고요. 네, 이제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일단 다 메꿨는데 일단은 이거 항상 꼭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한 두 병 먹고 다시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단순한 엘리베이터는 안 되죠. 일단은 바꿔야겠다. 이건 여기로 하고, 한 여기까지는 할 수 있겠네. 여기 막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도록 하죠. 네. 올라왔고, 한 번만 더 먹어주고, 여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 두 칸을 파주고, 네, 여기에 아, 이러면 되겠네. 여기를 안 막고 하면 되겠네요. 여기를 이렇게 해두고 이렇게 내려오면 완료되고 올라오면, 네, 일단은 허접해 보이니까 이렇게 할게요. 잘못됐나? 아, 이거구나. 잠깐만. 이러면 이게 필요 없잖아. 아, 생방송 하지 말래. 일단 이렇게 하면 되겠고, 이거. 아, 그냥 여기를 파고 이렇게 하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야, 이거 엘리베이터 만들어주면 시간 걸렸네. 네, 아무튼 오늘은 집 내부만 꾸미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